예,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동경프로파친코입니다. 예, 단타 하즈레의 늪 이 탄입니다. 예, 오늘 이렇게 보실 다이는요, 볼링 혁명 피리그라고 하는 이 신다입니다. 뭐 나온 지 한 삼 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삼 주간 제가 한 번도 안 돌려봤고요. 이날 이제 한번 돌려볼까 싶어서 어, 단타 맞은 이백사십칠 바퀴 돈 다이가 있어서 이, 어, 앉아봤습니다. 예, 저도 뭐 아무것도 모릅니다. 사실 처음 해보는 다이기 때문에 사실 뭐가 센지도 잘 모르는데 한 칠십 바퀴를 돌리니까 이렇게 좀 굉장히 센 리치가 오더라고요. 뭐 보기만 해도 뭐 일단 금색이 뜨고 어, 뭐 세 보이죠? 예, 맞았습니다. 어, 맞았는데 제가 이 다이를 이제 좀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가 사실 최근에 음, 코아타리 러쉬 유행, 그리고 이 삼백십구분의 일 미들 타입의 다이들이 뭐 이천사백 다마의 육십오 퍼센트 개선율 이렇게 되면서 스펙들이 뭐 거의 다 비슷한 이제 어떤 유행처럼 이렇게 가고 있는데, 이 다이는 사실 굉장히 좀 친절한 다이예요. 어떻게 보면 지금 코아타리 러쉬가 있는 다이들은 뭐 다마수가 맞더라도 다마수가 너무 작던가 아니면 뭐 해봤자 천삼백, 천사백을 주는데 이 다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이천 다마 가까이를 주거든요, 일단. 근데 이, 이 다이 같은 경우도 코아타리 러쉬가 있습니다. 예, 코아타리 러쉬가 있어서 기본적으로 평균 구백 다마 정도가 나온다고 합니다. 코아타리 러쉬 그 확변 모드로 들어갔을 때입니다. 예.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어, 뭐 삼천 다마 가까이 뭐 뽑을 수 있는, 물론 그 확변 모드로 들어갔을 때죠. 예, 뽑을 수 있는 다이고, 이게 사실 좀 너무 아이디어적으로도 좋았습니다. 제가 처음 돌려봤지만 저도 뭐 장타를 맞은 건 아니라서 뭐 그렇게 막 기분이 좋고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이 냉철하게 좀 분석을 했을 때 어떤 이 볼링핀이 밑에서 올라온다거나, 그리고 이 스트라이크, 어, 이 아타리 자체를 어떻게 표현을 할까 약간 궁금했었는데, 이게 밑에서 이 볼링핀 모형이 올라오면서 이제 상단에 있는 이제 볼링공이 내려와주는, 그래서 스트라이크가 됐을 때 이제 아타리가 되는 그런 연출. 음, 사실 너무 아이디어가 좋아서 저는 사실 좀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냈을까.
예, 지금 전기 들어왔는데 안 맞았는데 일단 예, 뭐 일단 보라색 다마가 빨간색 다마 밑입니다. 이 다이 같은 경우는. 근데 보통 보라색 다마가 뭐, 음, 파란색하고 비슷할 때도 있고 뭐 회사마다 틀립니다. 그리고 뭐 빨간색 바로 밑에 있을 초록색 위죠. 초록색 위에 있을 수도 있고 뭐 회사마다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는데 이 다이 같은 경우는 뭐 초록색 이상, 초록색 빨간색 사이이기 때문에 뭐 약한 이제 다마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기대를 하고 있었고요. 이제 초 이제 학변 모드 퍼펙트 러쉬, 초 퍼펙트 러쉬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십육 라운드 플러스 코아타리 러쉬를 받게 됩니다. 이게 저도 이제 처음 돌려보면서 어 뭐 사실 어 연출 자체는 뭐 그렇게 재미가 있진 않은데 이제 마지막에 이 좀 강한 리치 들어갔을 때 이렇게 핀이 올라와주고 하는 그런 장면들이 좀 재미가 있더라고요. 지금 그래서 보시면 음, 십육 라운드 플러스에서 지금 삼십 이상을 가졌죠. 코아타리 러쉬가. 이렇게 되면 뭐 삼천 이상을 뽑았습니다. 이 다이에서. 그래서 지금 뭐 또 리치가 걸려서 이렇게 스트라이크를 하는 전기가 안 들어오죠. 보통에. 네, 안 받습니다. 근데 이제 또 찬스를 주더라고요. 이게 배틀 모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북두의 권 같은 경우는 서로 때리고 피하고 뭐 다시 반격을 하고 그런데 이 볼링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두 번을 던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이렇게 기회를 주는데 어 이렇게 볼링 핀을 이제 아슬아슬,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맞을까 말까 하는 이런 연출도 재밌고요. 저는 의외로 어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뭐 단타였기 때문에 저도 빼고 오랜만에 이제 어 뭐 여러 가지 다이들을 형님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링을 이렇게 앉았는데 링이 사실 저 원수입니다. 링, 링을 저도 원부터 돌렸는데 링 원 말고는 사실 어 재미가 없었어요. 다 너무 디지털적으로 그래픽이 좋아지면서 어 좀 실망을 많이 했습니다. 이 링 같은 경우는 그래픽이 안 좋아야지 그게 재밌는데 그래픽이 좋아지다 보니까 오히려 막 어 재미가 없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지금 어 꽤 많이 돈 자리를 앉았었어요. 이때도 육백 이상 돈 자리를 앉았고, 그래서 이제 제가 한 육백구십 정도까지 돌렸을까요? 구십 바퀴, 백 바퀴를 돌려서 이제 어 좀 강한 리치가 들어갔죠. 지금 이제 사다코가 나오는 쓰리디고요. 이게 실제로 보시면 이제 쓰리디로 보입니다. 쓰리디로 이제 사다코가 눈앞에 나오는 것처럼 보이고, 지금 솔직히 이 정도 그림은 링에서는 사실 굉장히 불안합니다.
이 최종 리치까지 간 형태인데, 어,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데 이 사실 금다마, 빨간다마 다 잘 셉니다. 그리고 그 이 후지, 후지의 이 대표적인 게키아츠 무늬인 덴저 무늬가 뜨더라도 잘 맞지 않습니다. 근데 엄청 뭐 운이 좋게 이렇게, 어, 맞춰주더라고요. 예, 사로 맞았기 때문에 일단 지금 여기서 확변 모드로 들어갈 수, 예, 안 들어가죠. 예, 사로 이제 하고, 어, 이제 당첨 구멍이 열리면서, 음, 그 확변 모드로 들어갈 것인지 안 들어갈 것인지를 이제, 어, 하게 됩니다. 이렇게 오른쪽 여기 지금 화면엔 잘 안 보이시는데 오른쪽 이 다이 오른쪽쯤에 보시면 이 사다코 손이 있어요. 이 우물을 형상화한 다이인데 거기 이제 사다코 손이 올라와 있는데 이제 손을 잡고 이제 진동이 옵니다. 이게 사실 실제로 잡으면 제가 영상 찍느라고 이제 형님들한테 이제 보여드린다고 못했는데 이제 여기 다마 들어가는 쪽에 보시면 여기 손가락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여기를 잡고 계시면 진동이 오면서 이제 손을 떼는 순간 이제, 어, 확변 모드인지 아닌지 이제 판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실제로 손을 잡아서 느껴야 되는데 지금 안 들어갔어요. 일단 안 들어가서 이제 찬스타임 백 바퀴 돌리고 이제 사실 찬스타임에도 좀 잘 맞아주는 편인데 이 다이가 제가 이날은 또 단타 두 번을 이렇게 끝이 나더라고요. 네, 뭐 링은 단타라도 그래도 뭐 한, 음, 천다마 가까이 주기 때문에 그래도 뭐 후속을 좀 노려볼까 했지만 사실 단타 두 번 맞으면 저 하기 싫어하시는 거 아시죠? 형님들도. 그래서 뭐 저도 이날 같은 경우도 언젠지 기억이 잘 나지 않아요. 저도 일단 영상을 위해서 뭐 나오든 안 나오든 일단 찍어두는 편이기 때문에 저도 언젠지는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일단 어, 참 요새 다이들 쉽지 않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막, 어, 단타 아니면 뭐 나와봤자 이천 다마, 삼천 다마 나오기 때문에 어, 정말 오래 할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진짜 오래 하시려면 북두무상밖에 없습니다. 지금 사실 제가 이렇게 베스트 꼭 딸 수 있는 다이라고 소개해드린 뭐 일, 이, 삼 위가 있는데 사실 이, 삼 위도 어, 단바인 같은 경우도 뭐 심포기어 같은 경우도 굉장히 불안한 다이거든요. 이게 단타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뭐 오히려 안전한 다이는 심포기어라고 할 수도 있어요. 단바인보다는. 단바인은 뭐 폭발력은 있지만 아무래도 좀 불안한 다이인 건 뭐 맞습니다.
그 역시 뭐 현존하는 다이 중에는 뭐 북두무상 결국 이길 수 없는 것 같고요. 예, 지금 뭐 여러 신다이들이 나오고 있는데 뭐 약간 울트라 세븐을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이 북두무상을 넘을 수 있을지 어떨지. 솔직히 그 전에 다른 다이들은 전혀 기대가 되지 않고요, 제 입장에선. 예, 형님들 뭐 계속해서 이 단타 시리즈를 뭐 사실 뭐 형님들 보시기에 막, 아, 막 기분 좋고 뭐 쾌감이 막 전달해오고 와 이렇게 맞고 싶다 이런 건 없지만, 일단 뭐 조금이라도 더 많은 영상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단 계속해서 이 시리즈도 올릴 예정이고요. 예, 어, 곧 북두무상도 이제 나왔죠. 백열난무가 나왔기 때문에 백열난무 영상도 어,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채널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